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이고요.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1번 뿌리 괜찮고요. 벌보도 깨끗하고요. 자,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자, 완전히 상작입니다. 거의 상작 아가씨입니다. 1번은 맹맹품 아가씨입니다. 아가씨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20cm에 넓이는 1.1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상작이고요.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거는 바로 상작입니다. 상작 크기. 잎도 하나도 손상된 게 없고요. 자, 깨끗합니다. 아가씨고요. 이게 봄에 나온 신화였는데 이런 식으로 아직 덜 컸습니다. 추분 지방에 되나서 그런가 좀 덜 컸고요. 여기 보십시오. 아가씨입니다. 자, 옆도 보니까 아마 무조건 아가씨입니다. 아가씨가 완전히 상작입니다. 와, 이거는 잘 키우면, 이거는 옆도 배불뚝이고 잘 키우면 아가씨는 좋은 작이 되겠네요. 이거는 거의 상작 수준의 크기입니다. 2번 이파리는 3장이고요. 자, 근데 이거는 또 발전해서 4장으로 나왔네요. 여기까지 치면 5장입니다. 자, 아가씨 완전 상작입니다. 1번 맹맹품 아가씨 두 촉에 금액은 70만원입니다. 2번 뿌리, 2번 뿌리. 자, 괜찮고요. 약간 산행사 했는데 성장점도 다 살아있고요. 자, 신화도 한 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거는 송정입니다. 송정. 자, 2번은 또 맹맹품 송정입니다. 송정이고요. 한 촉이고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새는 오리지널 송정 맞고요. 자, 잎도 깨끗합니다. 자, 신화도 여기 보십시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깨끗해. 자, 각도 잘 쓰고 오리지널 송정 맞고요. 옆에도 딱 보니까 송정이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송정이 햇볕을 잘 주면 노랗게 변하고 좀 햇볕을 덜 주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새 또 송정이 인기가 많네요. 자, 2번 송정 한 촉에 1신화의 금액은 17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뭐 약간 탄현성은 뿌리는 게 않고요. 자, 벌브 깨끗하고 자마도 자, 잘 달리는 자마 벌겋게 올라오네요. 3반 진청의 3반입니다. 가닥지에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3번은 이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단엽성입니다. 단엽성이 항산반입니다. 난초 좋은 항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밴이 완전히 꼬재입니다. 이거는 잘렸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잘려 있고요. 자, 이것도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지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것도 항산반이 오리지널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 청도 엄청 좋습니다. 이것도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 자, 이것도 오리지널 항입니다. 이것도 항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짝변에 항이 잘 들어가 있고요. 난초가 이거는 엄청 발전하겠네요. 항색에 청도 좋고 까락까락합니다. 자, 3반이 좀 A급 3반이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이 밴드 막 뭐 엄마 완전 고제해야 되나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밴이 항산반입니다. 난초 좋은 난초네요. 자, 여기도 잘 들었고요. 항이 잘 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리지널 항색입니다. 3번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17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그냥 여러 가닥이고요. 자마도 한 개 깨끗이 달려 있고요. 자, 이거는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뿌리 땡기고요. 자, 이거 벌브 땡기겠는데 산채 출발해놨는데 산채 출발 아닌 것 같네. 나 산채 출발로 사는데 여기 뭔가 모르겠네. 확실히 산채 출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산채 출발 맞다는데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서반입니다. 서반. 자, 가닥지의 서반입니다.
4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내촉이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6입니다. 난초가 여기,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서 산채 출발인데 제가 벌벌하게 떨어져서 말은 못하고 있는데요. 산채 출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산채에서 키운 서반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 두암목꽃이 꽃반도 약간 걸렸고 서반도 걸렸고 산반도 걸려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보십시오. 산반도 걸려 있고요. 꽃반도 걸려 있습니다. 완전 두아목이고요. 이 배는 한번 보십시오. 자, 다 오가져 갖고 두아목에 완전히 배골도 깊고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 난초 이거 엄청 좋은 난초인데. 자, 여기서 그리고 옆에서 자, 4번 입변 서반 내촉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
5번 뿌리, 자, 두 가닥에 자마도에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자, 이 난초는 자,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복륜에 호복륜에, 자, 두아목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난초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5번은 단엽성의 가락지 난초입니다. 단엽성의 노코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5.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배 한번 보십시오. 이것도 밴도 이런 식으로 제껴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도 막 복륜거치도 약간 들었는데 잇변에 진청에 노코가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보시고 여기는, 자, 여기는 노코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고요. 자, 옆에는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노코식으로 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이 까랑까랑하고요. 밴도 이런 식으로 접지져 있고요. 이것도 접지져 있습니다. 밴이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약간 복륜식의 노코입니다. 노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 이거 보시면 둥근 밴이죠. 밴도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5번 단엽성의 놓고 금액은 13만원입니다.
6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서반입니다. 서반.
6번은 서반입니다. 항입니다. 항색이 나오고요. 서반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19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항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엄마촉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작게 나와 있습니다. 엄마촉은. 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신화촉이 엄청 발전해 갖고 서반이 잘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잘 들어가 있고 전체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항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속에서도 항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6번 서반 두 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7번 뿌리는 좋고요. 뿌리는 좋고, 자, 아직 자마가 안 달렸습니다. 진화 잘 다시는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난초는 완전히 엄청 항산반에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7번은 단엽성의 서산반입니다. 서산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6입니다. 자, 난초 한번 보십시오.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진짜 보십시오. 자, 무광에 난초가 엄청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안 잘리시면 난초가 엄청 좋을 건데, 이거 자, 노랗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보십시오. 노랗게 배니 노랗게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무광 난초입니다. 무광. 자, 이거는 신화 잘 받으신 분들이 잘 받으면 참 좋겠네요. 자, 난초는 상천에 있어도 참 좋습니다. 제가 싸게 좀 내겠습니다. 이건 상처가 있어서. 자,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 이게 잘만 신화 잘 받아가고 잘만 나오면 난초는 엄청 항상 서산반이 돼갖고 엄청 난초 노랗게 나오는 난초네요.
7번 단엽성의 서산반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8번 뿌리 짤막하게 이렇습니다. 자, 짤막하게. 자, 벌브 하나 있고요. 자, 이거는 꽃반도 걸린 것 같고요. 이거는 꽃반이 맞습니다. 그리고 산반도 걸려 있고요. 아직 꽃을 보도 모르는데 배는 완전 도안 밴입니다. 이거 보시면, 자, 미꾸리 달린 것도 아닌데, 자, 밴이 엄청 좋습니다.
8번은 입변 서산반입니다. 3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큰 벌브 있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것도 산반에 이런 식으로 벽으로 이런 식으로 묻혀지고 가쪽으로도 묻혀있고요. 여기 지금 꽃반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도 산반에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무늬가 꽃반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에도 똑같이 들어가고 꽃반이 약반이 아닙니다. 자, 저도 빼왔는데 여기도 산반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배는 여기서부터 싹 다 배는 이런 식으로 다 꽃반에 걸리고요. 끝에는 산반에 걸리지요. 밴도 까랑까랑하고 완전 두한목꽃이 돼 있고요. 이거는 진짜 꽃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밴이 이런 식으로 여기도 산반에 걸려져 있고요. 자, 난초 참 좋은 난초입니다. 자, 전체 다 무늬는 제가 잘 보셔서 잘 또 걸려 있고요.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8번 입변 서산반 두 쪽에 1벌버에 금액은 16만원입니다.
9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9번 뿌리 깨끗합니다. 깨끗한 금계입니다. 금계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이거는
9번은 금계 3반입니다. 금계 3반이고요. 세촉이고요. 크기는 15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금계가 잘 들었습니다. 전체 다 이 금계입니다. 금계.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고요. 자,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오리지널 금계 3반입니다. 자, 촉수는 세 촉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9번 금계 3반 세촉의 금액은 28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자, 뿌리는 뭐 그런대로 껴안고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서반인가 하여튼간에 난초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좋은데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10번은 입변 서산반입니다. 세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 종자가 희한한 종자인데 이거 보십시오. 다 이런 식으로 일단 꽃도 안 보고 이런 식으로, 자, 서산반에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이런 식으로 호수식으로도 들어오고 서산반식 이건 뭐 금계식으로도 들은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헷갈리네 말. 이건 또 서반으로 완전 서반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난초요 한번 보십시오. 좀 희한한 종자입니다. 종자는 희한한 종자인데, 자, 이거는 꽃을 한번 봐도 될 정도로 막 꼬이고 이런 것들이 꽃이 좋은 게 나오는데 서산반인데 꽃을 한번 봐도 되겠네요. 자, 난초는 참 좋습니다. 잘 베일지 안 베일지는 모르겠는데 보십시오. 자, 서산반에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10번 서산반 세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